안녕하세요. 패스트트랙은 빠르게 승인을 받는 제도가 아닙니다. 패스트트랙에는 가속 승인 혜택은 없다인데요. 패스트트랙이 가속 승인이 되는 게 아니라 패스트트랙으로 지정이 되면 우선 심사 지정 검토 그 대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이고요. 자, 그림으로 설명하면 이제 패스트트랙이 되면은 어, 그 다음에 어, 심사를 받을 때 우선 심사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이 확률이 대략 구십 퍼센트가 되니까 패스트트랙이 되면은 이제 우선 심사가 되는구나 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패스트트랙의 혜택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수많은 미팅을 에프디에이와 하면서 긴밀하게 이제 뭔가 도움을 이제 받을 수가 있겠고요. 이제 롤링 리뷰가 있습니다. 롤링 리뷰란 이제 허가 자료를 이제 한 번에 제출하는 게 아니라 단계적으로 제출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청서를 섹션별로 분할하여 제출하는 방식인데요. 한 번에 정리해서 내는 것보다 차근차근 하나씩 내면서 피드백을 받는 게 더 수월하겠죠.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에프디에이와 충분한 의사소통의 기회가 주어진다라는 게 패스트트랙의 혜택입니다. 우선 심사가 패스트트랙에 속해 있는 게 아니라 패스트트랙은 에프디에이와 어, 충분한 미팅을 가질 수 있다는 것과 롤링 리뷰가 있는 것이고, 패스트트랙 지정이 되고 나서 이제 우선 심사를 받을 수 있는 이제 검토 대상으로 판단이 된다는 겁니다. 통계자료를 보면은 이제 패스트트랙이 되었을 때 우선 심사 지정 확률이 구십 퍼센트, 구십일 개의 약 중에 팔십이가 우선 심사 됐습니다. 이 중에서 대략 아홉 개의 신약은 우선 심사에서 뭐 탈락을 했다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패스트트랙이 됐다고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우선 심사 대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 데이터를 조금 더 이제 쪼개보면은 이 주황색이 패스트트랙이고 이 회색이 패스트트랙 플러스 이제 우선 심사입니다. 이천십칠 년도랑 이천십팔 년도 보면은 백 퍼센트 이제 패스트트랙이 우선 심사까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좀 그러지 않았던 세 개 차이, 두 개 차이, 세 개 차이, 한 개 차이. 그러니까 이천십육 년도부터 이제 패스트트랙이 되면은 거의 우선 심사가 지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최근 추세를 보면 구십 퍼센트보다 훨씬 높죠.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까운 이제 통계고요.
자, 그러면 이제 패스트트랙과 우선심사의 차이점을 이제 좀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럼 우선심사는 뭐냐? 일반 심사랑 비교를 해볼 수 있는데요. 일반 심사가 있고 우선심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조금 더 이제 빠르게 처리가 된다는 걸 알겠는데, 일반 심사는 이제 십 개월이 심사 기간을 가지고 우선 심사는 육 개월이 걸립니다. 이 차이가 대략 사 개월이죠. 신약이 사 개월 정도 더 빨리 나와서 판매가 사 개월 정도 더 빨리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신약 개발 회사한테는 상당히 어, 유리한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 내용이 여기 있고, 이제 심사 승인까지는 최대 육십 일까지 걸리니까 실제로는 십이 개월, 우선 심사는 팔 개월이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실전에서는요. 자, 이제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패스트트랙과 우선심사는 다르다. 구체적으로 패스트트랙을 받으면 우선심사 지정 검토 대상이 되어 이제 구십 퍼센트 확률로 이제 지정이 된다. 심사기간이 십 개월에서 육 개월로 단축이 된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패스트트랙을 공부하다 보면은 이제 여기 보이는 이제 희귀의약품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전부 연관이 있고 또 같은 게 아닌가 생각이 들 정도로 붙어 다니는 단어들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연관은 있지만 이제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자, 이 자료에 따르면 마찬가지로 이제 희귀의약품도 그 혜택에 패스트트랙 지정이 없다라는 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어, 우연히 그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되었고 동시에 패스트트랙에도 지정이 된 것이다. 희귀의약품이라서 패스트트랙이 된 건 아니다 라는 이제 설명을 합니다. 이게 헷갈리게 하는 경우가 이제 기사들에서는 희귀의약품 지정이 되었기에 패스트트랙이 된 것으로 설명하고 있다고 하기 때문인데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 자료에서는 상관관계가 있다고는 이제 설명을 하지만 기사에서는 인과관계로 설명을 합니다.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는 다르죠. 그래서 이 기사에서는, 이 자료에서는 통계적 연관성이 어, 전혀 없는 건 아니다 라고 하고, 여기 인과관계 말이 있네요. 메지온 이제 기사를 보면은 어, 유데나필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됐기 때문에 라는 인과관계를 나타내는 단어를 쓰고 있죠. 때문에 패스트트랙 적용으로 어, 신약 승인을 신청하면 구십 퍼센트 확률로 우선심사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제 설명했습니다. 그러니까 엄밀하게 말하면 어, 아까 자료와 이 기사는 어, 조금 다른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게 아무래도 미국의 에프디에이의 일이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와는 조금 멀리 있는 나라에 있는 일인 거죠. 어, 저는 앞선 자료 상관관계에 대해 어, 손을 좀 들어줄 건데요. 알파홀딩스에서도 보면은 각각이라는 말 썼죠. 패스트트랙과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됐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패스트트랙이랑 희귀의약품을 별도로 본 거죠. 별도로. 이 기사와는 다르게. 어, 참고로 에이치엘비의 위암 글로벌 임상 삼 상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까 봤던 메이존 유데나필도 있고, 아, 그리고 그 삼성제약 젠백스 얼마 전 다뤘던 지브이 일공공일 췌장암도 어, 희귀의약품으로 되어 있네요. 친숙한 것들이 여기 많이 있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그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되면은 어, 어떤 혜택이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여러 가지 있는데요. 하나는 이제 칠 년간 시장 독점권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제네릭들이 시장 진입이 불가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칠 년 동안은 이제 독점적으로 약을 판매할 수 있고 세액공제가 있고, 그 다음에 임상을 이제 하잖아요. 그러면 보조금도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수수료 면제. 이 수수료는 에프디에이에게 내는 뭐 신약 신청 수수료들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것들이 있고, 그리고 이런 혜택이 조금 이제 줄었다고 하는데, 어, 시-, 희귀의약품 지정되는 약들이 많아졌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료에서 보면은 희귀질환 정의가 미국 내 환자가 이십만 명 이하라고 했으니까 지금 리보세라닙 위암도 희귀질환 의약품으로 지정이 됐으니까 미국의 위암 환자가 이십만 명 이하라는 것을 추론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데나필 환자도 이십만 명 이하라는 것을 알 수 있고, 제, 젠백스의 췌장암도 이십만 명 이하라는 것을 추론할 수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어디나 예외가 있는데 그 예외는, 어, 세 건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은 다 미국 내 환자가 이십만 명 이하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정, 마지막 정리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아본 게 패스트 트랙이었고, 패스트 트랙, 그리고 우선심사, 그리고 희귀의약품을 알아봤습니다. 희귀의약품. 이 세 단어가, 어, 정말 그 제 찰떡처럼 붙어 다녀가지고 다 같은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어, 이번 영상으로 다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패스트트랙이나 희귀의약품은 완전히 그냥 별, 별개의 각각 지정을 받는 거고, 패스트트랙을 받은 다음에 우선심사 대상이 되고 그 중에 구십 퍼센트가 어, 우선심사로 지정이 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희귀의약품이 되었다고 우선심사는 는 아니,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니고, 그리고 이, 이것도 아니죠. 그러니까 다 각각 지정이 되고 패스트트랙에서 우선심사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 공부한 세 개 단어 말고 어, 사실 두 개가 더 있는데요. 헷갈릴까봐 뺐습니다. 가속승인이라는 것과 내려가 보면은 여기 혁신치료제 패스트트랙 옆에 있는 비교가 되고 있는 이 두 개도 다루려고 했는데 일단 뺐고요. 그 리버설하니까 어떤 연관이 있을 때 한번 묶어서 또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